캐나다가 추진 중인 차기 잠수함 프로젝트 총 사업비 규모입니다. 이 한국 방위산업의 명운이 걸린 이 역대급 승부처에서 독일과의 막판 진검 승부가 치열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산 잠수함에 캐나다 국기가 걸렸습니다. 캐나다 잠수함 사업 관계자들이 우리 조선소를 찾은 겁니다. 국방부 장관은 의장 행사까지 열어 예우했습니다. 캐나다의 초계 잠수함 도입 사업, 삼천 톤급 잠수함 최대 열두 척 건조에 삼십 년간 유지, 보수, 정비까지 더해 모두 육십조 원 규모입니다. 올 상반기 선정을 앞두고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컨소시엄, 독일 티센크루프 마린시스템즈가 막판 경합 중입니다. 우리는 세계 최대 크기 디젤 잠수함을 건조, 운용한 경험, 신속한 납기를 경쟁력으로.
한국의 잠수함 운영 시스템과 해군의 능력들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잠수함 강국 독일은 나토에서 캐나다와의 지속적 안보 협력을 강점으로 내세웁니다. 잠수함 사업을 지렛대로 각종 투자를 얻어내려는 캐나다는 누가 최선의 경제적 기회를 제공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 투자 요구에 독일은 폭스바겐 배터리 공장 건설을, 우리는 현대차 그룹의 수소 생태계 협력을 제안한 상태입니다.
산업협력, 일자리 창출에 기여함은 물론 전 세계, 특히 나토 국가를 상대로 K 방산의 신뢰를 크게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봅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특사로 지원에 나선 상황. 국가 대항전이 된 이번 캐나다 잠수함 사업이 세계 사 대 방산 강국 도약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진입니다.